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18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그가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가사와 그 사방에 이르고 망대에서부터 견고한 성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다윗을 보도할 때 그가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시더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3절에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뭘까요? 정직이에요. 정직은 뭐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이요. 하나님이 어디를 보시는지 아는 삶이요. 하나님은 어디를 보시죠? 드러난 우리의 삶을 보지 않으세요. 중심을 보세요. 저게 진실한 삶인가? 가장된 삶인가? 그리고 정말 악독한 자인가? 아니면 선한 자인가? 중심을 보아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은 흉악한 죄인이요 구제불능이다 하는 사람에게도 주님은 손 내미셔서 구원하시고 더 이상 너는 죄짓지 말아라 하고 선언해 주시고 구원을 얻었다라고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중심을 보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사람들은 드러난 내 모습을 보고 함부로 평가하고 판단해 버려요. 오해하고 곡해하는 경우 많아요. 예? 오죽하면은 막 그 TV 광고에 보니까 이걸 말로 설명할 수 없다고 막 사장이 나와가지고, 예? 그런 광고 기억 안 나세요?
모르겠어요. TV도 잠깐 봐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정말 좋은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우리는 사람들의 진심을 모를 때가 많아요. 드러난 행동이나 상황으로 판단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행해야 된다? 정직하게 행해야 한다. 히스기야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야 할 우리가 자꾸 세상과 환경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패하죠. 주바라기라는 표현이 한동안 유행했었잖아요. 그죠? 주만 바라겠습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은 주를 바라보시나요? 네, 그렇게 되기를 바라요. 예배 때는 누구를 보시나요? 옆에 일주일 동안 못 만났던 친구 앉아가지고 야 반갑다 친구야 그러고 있어요? 예, 주님 바라보셔야지. 성도의 교제는 예배 후에 하는 게 맞아요. 예, 그리고 본당 안에, 예배당 안에 들어온 다음부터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모든 찬양은 인도자를 따라하는 거예요. 예, 인도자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느리게 부르는디야? 이런 생각이 들어도 느리게 가면 느린 대로. 예배에 대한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의도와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합력해서 따르고 하나 되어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지, 화음이 아름답고 뭐 연주하는 악기가 고가고 또 교회당이 럭셔리하고 또 온 사람들이 막 품위가 엘레강스하다고 하나님 받으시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중심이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정직이다. 사람은요, 희한하게 남도 속일 줄 알고 자기도 속여요. 자기 기억도 왜곡시켜요. 자기 합리화도 해요. 난 아닌데 쟤 때문에. 그리고 남한테 뒤집어 씌우면서 그걸 마치 내가 정당하다고 입력을 시켜버려요. 살인자의 기억법. 아, 모르세요? 영화인데. 그럼 그거 나중에 혹시 시간 되시면 보세요. 아니, 볼 필요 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좋은 대로 해석하고 생각하고 그래서 스스로도 왜곡해요. 근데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 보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을 아는 자들은 변명하지 않습니다. 상황 탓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을 때, 야, 네가 얼마나 영성이 있길래 감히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 대꾸하지 않아요. 아니, 다윗도 하나님과의 관계성, relationship에서는요, 영적 relationship에서는요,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람 아닙니까? 다윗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아, 다윗이랑 별로 안 친하세요? 다윗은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삶을 살아왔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영성하면 다윗만큼 뛰어날 사람이 많지 않아요. 자칫하면 교만해질 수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과 교통하는데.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모세에게만 명령하시는데 미리암과 아론이 나서서 뭐라 그래요? 너만 하나님과. 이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문둥병 걸리게 하시고. 그런데 다윗은 나단 선지자가, 나단이 유명한 선지자 아니잖아요. 그 장면에 나오는 선지자예요. 근데 그 사람이 와서 이런 이런 일을 당신이 범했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고는 뭐라 그래요? 아니, 나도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고 좀 들어봐요. 얘기하잖아요. 그냥 무릎 꿇어요. 그리고 회개의 눈물을 흘립니다. 그게 정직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하지 않고 그냥 네, 내가 죄인입니다. 무릎 꿇는 게 정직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이에요. 하나님이 감동하시면 재볼 필요 없어요. 다른 것까지 생각할 이유 없어요. 거기에 딱 맞춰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아니면 예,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재요. 내가 이걸 했을 때 생길 여파가 뭐지? 그 여파는 왜 생각하냐고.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먼저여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틀린 말을 했나요? 성도들의 삶의 목적은요, 하나님이어야 해요. 마태복음 22장 37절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건 뭐예요? 전부 다라는 거예요. 딴 생각하지 말고 마음 다, 목숨 다. 그래서 뭐 하라? 주 너의 하나님 사랑하라. 사랑하면 법이 필요 없잖아요. 예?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라, 그런 거 법으로 명령할 필요 없어요. 사랑하면 만나지 말래도 어떻게 해서든지 땅굴을 파든 뭐 철조망을 자르고 넘어가서든 만나잖아요. 아니에요? 애들 외출 금지 시켜봐요. 가만히 있는 애들은 가만히 있지만 탈출하는 애들은 탈출해요. 막을 수 없어요. 막을 수 있는 것도 없고 제재할 수 있는 것도 없어요. 하나님 사랑하면요, 다른 율법은 필요 없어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는 거니까. 사실 이때는 히스기야 왕이 왕이 됐을 때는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고요, 지금 앗수르의 위협이 상당한 즈음입니다. 위기의 때예요. 아니, 잘 되고 부흥하고 태평천하일 때 왕으로 좀 세워주시지, 해필이면 이럴 때 왕을 세워놔도 하나님 참 희한하시네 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점을 아는 사람은요, 이때를 위해 나를 세우셨음이라 인정해요.
요셉이요, 형들한테 억울하게 팔려가요. 하나님 왜 이러세요? 한마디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 믿음만 갖고 가요. 뭘 보여주시지도 않았잖아요. 어렸을 때 꿈 한 번 꾼 거밖에 없다니까요. 근데 그 고난과 나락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 번도 찾아오셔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이 환난에서 벗어나서 총리가 되게 하리라, 약속 한마디도 안 해주세요. 근데도 요셉은 어떤 상황에 처해서도 볼멘소리 하지 않습니다. 억울하다, 왜 이렇게 되냐, 내 인생 왜 이러냐, 한마디도 안 해요. 왜요? 어디든지 주께서 이끄시면 난 가겠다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왕으로 있는 동안 그와 그 나라가 형통하게 지키신 이유가 뭐예요? 아까 읽었던 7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 함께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함께 했느냐? 6절에 나와 있어요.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말씀 듣고 따르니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더라. 여러분, 돈 쫓아가지 마세요. 명예 쫓아가지 마세요. 하나님을 쫓아가세요. 그러면 필요한 자에게 하나님은 돈도 주시고요, 또 필요한 자에게 명예도 주실 겁니다. 어떤 사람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뭐라고 물리쳤는 줄 아시죠? 창세기 39장 9절, 이 집에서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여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누구한테? 우리 주인한테 배신하겠습니까? 죄를 짓겠습니까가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이런 좋은 주인 만나게 하셨고 나를 이렇게 좀 안정된 자리에 이르게 하신 것도 주인이니까 난 주인에 대한 의리 지키겠다가 아니라 이런 좋은 주인 만나고 안정된 자리까지 오게 한 것도 하나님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겠느냐. 항상 누구를 바라봤다? 하나님 바라봤다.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신 곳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내 앞에 억울한 상황이 펼쳐져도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이라면 나는 가는 거예요. 갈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히스기야가 한 일은 뭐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제거해버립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된 후 강한 나라를 세우기 위해 해야 할 일들이 많았지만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 산당을 허물고 우상을 제거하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리고, 네, 이런 일을 했어요. 깨뜨리고 찍고 또 제거하는 일을 했어요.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일 하기가 굉장히 만만치 않아요. 이미 백성들은 이거 하는데 익숙해 있어요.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열심히 특심해가지고 하다가 백성들이 민란을 일으키고 봉기를 일으키면 어떻게 해요? 끝나는 거잖아요. 부담스러워요. 전국에 있는 산당을 다 깨뜨리고, 그 안에 있는 우상들을 제거하기가 쉬우냐 말이지. 말은 쉽게 썼지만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백성들이 어떻게 나올지도 몰라요. 그리고 백성들이 막 민심이 떠 있을 때 적이라도 침입해봐요. 오히려 개혁하려다가 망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부담감이 리더에게 없었겠어요? 왕에게 이런 부담감이 없었겠어요? 근데 해요, 안 해요? 히스기야가 해요, 안 해요? 아, 뭘 했는지 몰라요, 지금? 산당을 무너뜨리고요. 우상을 제거하고요. 우상, 목상, 뭐 금상 다 찍어 버리는 거예요. 깨뜨리고 제거하는 일 쉽지 않아요. 우리의 삶을 되돌아봤으면 좋겠고요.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들로만 삶에 취하고 있는가? 아니면 성도가 갖지 말아야 할 이기심, 탐심, 패역한 마음, 혹은 수근수근거리는 거, 또 남을 비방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내 속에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걸 세우셨다는 믿음보다도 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왔지, 아니면 저게 뭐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된 거지 뭐, 이런 생각 갖고 계십니까? 제거하고 깨뜨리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런데 제거해야만 주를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주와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주와 함께 해야 돼요? 주와 함께함이 복이기 때문이에요.
이사야 59장 2절이요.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죄를 없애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제거하는 거예요. 죄가 뭐예요? 하나님이 뜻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다 죄예요. 예수 안 믿은 게 왜 죄예요? 나는 남 억울하게 한 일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 억울하게 하신 거예요. 가장 우리가 신경 써야 할, 먼저 생각해야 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나님을 억울하게 하고 하나님을 상하게 한 일이 있다면 그게 죄인 거예요. 하루아침에 하던 거 포기하기 쉽지 않습니다. 내 생각 내려놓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나서면 함께하는 이가 생겨요. 히스기야만 정결하고 온전한 믿음을 가졌을까요? 아니요. 백성들 가운데에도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깃발을 들면 그 깃발 뒤로 모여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도 예수쟁이들 다 똑같아? 아니에요. 다 똑같지 않습니다. 그 중에 하나님이 숨겨두신 히스기야들이 있어요. 하나님이면 다 됩니다. 난 하나님만 생각하겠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지키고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진정한 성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제거하고 깨뜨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거하고 깨뜨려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뭐라고요? 5절 말씀을 좀 보시겠어요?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다. 무슨 뜻이에요? 전무후무했다 그런 뜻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전무후무한 믿음으로 산 왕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왕이 되면 좀 느슨해지잖아요. 다 가졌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그런데도 히스기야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럴 수 있었던 것이 바로 6절에 나오잖아요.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였는데 어떻게 연합하죠? 우리도 연합하면 좋겠어요. 함께하면 좋겠어요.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늘 있었단 말이에요. 눈을 뜨면 기도의 자리에 있었고, 또 예배 시간이 되면 예배 자리에 있었고, 또 말씀 묵상할 때는 말씀 곁에 있었고, 그래서 늘 하나님 곁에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잠깐 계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마음껏 살다가 한 번 와서 저 왔는데요. 그리고 또 가시잖아요. 아니에요? 아니면 다행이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지켜내는 삶, 청종하는 삶을 살았더라라는 것입니다. 시대의 정세를 보면요, 히스기야는 그 시대에 패권을 가졌던 앗수르에 잘 보여야 돼요. 눈밖에 나지 말아야 돼요. 안 그러면 괴롭힘 당하니까, 안 그러면 나라와 민족이 위험해지니까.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는 믿음의 중심을 견고히 하고 강한 나라를 의지하는 대신 강하신 하나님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인생길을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비유합니다. 시편 23편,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그랬습니다. 만만치 않은 게 인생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해 받을까 안 받을까의 문제가 아니라 해가 오든 안 오든 간에 두려워하지 않겠다. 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요셉이 그런 믿음이었다니까요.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가요. 억울하잖아요. 분하잖아요. 그런데 이 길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 어루만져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간다. 주위를 둘러봐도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이 내 손을 붙잡고 계시는 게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17세 소년이 말도 다르고 음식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 애굽으로 팔려가서도 요동치 않고 노예면 노예대로, 죄수면 죄수인 대로 신실하게 신실하게 살아내는 거예요. 다윗은요, 맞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녔었어요. 예? 골리앗 앞에 선 장면 다 아시잖아요. 갑옷을 입고 나가려고 했는데 보호해줄 이 갑옷이 오히려 걸기적거리고 오히려 몸을 둔하게 하니까 맨몸으로 나간 거예요. 맨몸으로. 보호해주는 게 없어요. 근데 보호해주는 것은 없었지만 보호해주시는 분이 계셨던 거죠. 우리는 자꾸 것을 찾아요. 그런데 믿는 사람들은 분을 찾아요. 나를 지키시는 분 하나님 함께 하시면 돼요. 근데 나를 지켜줄 것 뭐가 있지? 적금도 들어야 되고 보험도 들어. 아니, 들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꼭 이런 얘기하면 세상을 몰라서 보험도 들지 말라고 그러고 적금도 들지 말라고 그런다는데, 아니요. 저는 들을 돈이 없어서 못 드는 거지. 들을 돈 있으면 많이 들어놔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먹을 거 없거든 좀 주시고 나중에 늙어서 퇴퇴 혼자 먹고 잘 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옛정을 생각해서 조금이라도 주고 그러면 나도 이익이 되니까 여러분 예금도 하시고 적금도 드시고 보험도 드시고 그러셔야 돼요. 근데 그게 나를 보호할 것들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확신을 분명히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시편 23편 4절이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고 고백해요. 우리가 하나님 가까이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하십니다. 히스기야가 왜 형통하였다고요? 하나님 앞에 먼저 자기가 나아갔어요. 함께 연합했다고까지 표현합니다. 6절 말씀이에요. 연합했어요. 연합했어요. 떠나지 않았어요. 어떻게 떠나지 않고 살아요? 에? 왕이 국정원 안 돌보고 맨날 성전에 앉아만 있어요? 그게 아니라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배 때는 성전에 와서, 기도회 때는 역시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앉은 자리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의 계명을 묵상하고 모든 일에 앞서 기도로 시작하고, 그게 연합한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더라. 야고보서 4장 8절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내주 교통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람 속일 수 있어요. 남 속일 수 있어요. 나도 속인다고 그랬잖아요. 자꾸 나를 막 이렇게 자기 최면 걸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럴 수 없는 한 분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그분 앞에 정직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들 위해서 깨뜨리고 제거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갖고 살아야 할 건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믿음이지 내가 경험해 보니까 하는 노하우 아니에요. 내가 가진 테크니컬한 기술도 역시 아니에요. 하나님뿐입니다. 모든 결정에서는 하나님이 우선되는 결정을 하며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가항공 추락사고가 있으니까 여행객이 급감했대요. 근데 그 와중에 좋은 기종 비행기에는 사람들이 몰린대요. 그래서 참, 그럼 보잉 737은 다 떨어져야 되나? 이륙하면 다 불시착하다가 파괴되고 터져요? 다 랜딩 기어가 안 나와요? 다 버드 스트라이크 당해요? 아니, 왜 우리는 상황을 극대화시키죠? 물론 그분 돌아가신 유족, 뭐죠? 사망자들이나 슬픔 당하고 있는 유족들에 대해서 아무 감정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속상하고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온 사회가 이렇게 호들갑 치는 나라와 민족이 과연 있을까? 저는 생각해요. 응? 고추값이 폭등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다 고추 심잖아. 이런 나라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응? 상황과 환경 보면 한숨만 나와요. 기가 차요. 목사님들끼리 이렇게 모인 모임에서도 자꾸 정치적인 사상들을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치보다 우리가 빛과 소금이 되는 게 우선이에요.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의 빛과 소금이 못 되니까 이게 자꾸 이상한 길로 갈팡질팡하며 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욕 먹고 교회도 욕 먹고. 왜 그래요? 우리가 빛과 소금이야 못 된 거잖아요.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뿐이에요. 내 능력으로 안 되니까 주님과 함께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이겨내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영광을 얻습니다. 성도가 영광을 얻어요. 주께서 싫어하는 것들 제거했으면 좋겠고요. 청종하는 믿음으로 사셔서 진정 형통함을 맛보시길 바라고, 마침내 주의 영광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릴 때 우리가 수고한 모든 것들이 풍성한 결실로 상급으로 주어져 누리는 삶을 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7절 말씀 우리 한 음성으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앗수르 왕을 배반했대요. 왜? 배반해도 되니까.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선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사는 날 동안 형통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런 간증이 있길 바라요. 내가 하나님 선택하고 세상을 배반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셨더라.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히스기야와 같은 믿음의 사람 되어 이 시대에 히스기야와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앞에 정직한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것 아닌 것 덕지덕지 붙이고 사는 인생들 이제는 제거하고 깨뜨려 버리고 찍어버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기뻐하시는 것들만 가지고 인생 나아가게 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과 연합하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함으로 청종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